너라고 부를게. 오늘부터 내 여자니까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정동원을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우리 정동원 군이 요번에 새로 낸 신곡 있죠? 잘가요 내 사랑이란 곡에서 그 곡에 관련된 비하인드 스토리를 몇 가지 얘기하려고 합니다. 뮤직비디오에 대한 얘기도 있고 또 자기가 좋아하는 부분에 대한 얘기도 있는데 한번 잘 봐주세요. 그럼 정동원 군 나와주세요.
너무 그리울 때면 제 하이라이트 구간이고요. 그 그리워 그리워해서 이제 그리웠던 그 마음들이 다 터지는 거죠. 그래서 그쪽이 제일 킬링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때 되게 오랫동안 촬영을 했어요. 그래서 되게 피곤해가지고 누워있는 씬에서 진짜 잠이 들었어요. 네, 그래가지고 그 잠들어 있는 모습들을 실제로 사용을 하게 돼서 재밌었습니다. 정규 앨범 그리움 아낌없이 주는 나무로 돌아온 정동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이 노래들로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시길 바랍니다. 우리 정동원 여러분, 겨울 잘 보내시고요. 항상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님들을 위해서 너라고 부를게. 너라고 부를게. 오늘부터 내 여자니까. 오늘부터 내 여자니까. 오늘부터 내 여자니까. 감사합니다.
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봐요. 빠잉!